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스타그램에서 제가 새로운 계정, 계정으로 이제 독서와 관련된 어, 컨셉으로만 올릴 예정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프로필 편집에 새로운 유도 버튼 중에 새로운 버튼이 있어서 어, 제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프로필 편집이라고 해서 인스타그램에 내, 내 계정에 들어있어요. 자, 계정이 여러 개일 경우 상단의 거를 눌러서 중간에 버튼을 누릅니다. 아이디로. 여기에서 프로필 편집을 눌러서요. 프로필 편집에서 행동 유도 버튼이 있습니다. 행동 유도는 여기에서 뭐 예약을 하거나 또는 뭐 이렇게 예약 그 외국 사이트들이 있죠. 또는 예약 요런 다양한 툴들을 이용해서 예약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잠재 고객용 양식 추가 버튼에서 어떤 양식을 표준 이런 양식이 있고 또는 내가 맞춤 양식도 만들 수 있습니다. 맞춤 양식으로 한번 다음 질문을 추가를 할 수가 있어요. 세 개까지. 선다형 질문, 단답형 질문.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전화번호, 이메일까지 해서 고급 설정 양식 이름은 이렇게 양식 이름도 지정을 할 수가 있네요. 저장. 미리 보기 버튼 있었는데 못 눌렀는데 한번 미리 볼까요? 네. 어, 이런 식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너무 괜찮네요. 자, 새 양식지도 만들 수 있고. 자, 이렇게 여기에서 지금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저한테 연락을 줄 수가 있는 거죠. 프로필 편집에서 추가로 네, 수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